서해안의 아름다운 바다가 한눈에 펼쳐지는 태안군 이원면의 매물을 소개합니다. 6필지로 나뉘어 있으며 한 필지당 약 200평 내외로 총 대지 면적은 약 1231평입니다. 총 6필지에 각각 6동의 건물이 자리 잡고 있으며 건물 구조는 가로 8m, 세로 3m, 약 10평형의 크기로 거실, 주방, 화장실, 데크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바로 앞 바다 조망은 물론 넓은 공동 바베큐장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6필지는 각각 개별 구매도 가능합니다. 매물은 바닷가 바로 앞에 펼쳐진 최상의 뷰를 자랑하며 바다 낚시와 갯바위 낚시를 즐기기 좋고 간조 시에는 갯벌 체험도 가능합니다. 또한 인근의 음포해변과 바다와 솔숲을 거닐 수 있는 솔향기길이 있어 여행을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차량으로 10분 거리의 만대항에서는 싱싱한 수산물을 맛보며 배낚시도 즐길 수 있습니다. 가로림만 갯벌은 2028년까지 국가해양생태공원으로 개발될 예정이며 만대항과 서산 대산항을 연결하는 해상교량도 추진 중에 있어 향후 가치 상승이 기대되는 곳입니다.